자, 요즘에 또 이제 제가 가장 많이 하고 있는 쓰레쉬 스킨, 강철용 쓰레쉬 나왔는데 약간 녹색 인간 같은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. 강철인데 왜 녹색일까?
와일드 리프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.
뭔가 녹색용 쓰레쉬인데 나무와 한 몸이 돼버렸는데? 마오카이 아니야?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응? 나무와 한 몸인 쓰레쉬. 이거랑 별로 티 없잖아. 이 나무랑. <laughs> 이동.
불쌍한 길 잃은 영혼들.
자, 특유의 쓰레쉬 워킹이죠. 이동 모션. 아, 요렇게 풀에 숨어 있으면은 <clears throat> 진짜 잘 모르겠는데? 녹색이라? <laughs>
안심해, 어서 가자.
자, 모션. 아, 근데 쓰레쉬도 전설 스킨이 있고 쓰레쉬도 스킨이 은근히 많아. 좀 지나가는 스킨 같긴 한데 움직임이 이렇게 없냐? 뭐 움직이긴 하는데 별거 없는 듯. 귀한.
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.
야, 강철용! 강철용이 저기 쓰레쉬 저거 뭐라 그러지 저거? 둥그런 거. 응? 아, 저거 기억이 안 난다. 아무튼 저기 안에 있네요. <laughs> 저기 안에 있어. 용을 키우고 있어.
고뇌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.
자, 평타.
내가 끝이라고 해야 끝인 거다.
제가 요즘에 쓰레쉬 진짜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. 야, 근데 이렇게 평타가 촐랑대는 것 같냐? 어? 바구니가 막 움직여서 <laughs> 그런가?
저들을 구할 자는 없다.
뭔가 쓰레쉬 같지가 않고 뭔가 피들스틱 느낌인데요? 큐?
육체란 감옥일 뿐.
노룩 큐. 노룩 큐. 아, 이거를 게임할 때 잘 계속 사용해야 되는데 항상 연습장에서는 생각나는데 막상 게임하면은 생각이 안 나. 노룩 큐.
좋아요.
불쌍한 길 잃은 영혼들.
자, W. 와, 이건 진짜 잘 안 보인다. 아, 이거는 잘 보여야 되지 않나? 이거 애들 잘 발견 못할 것 같은데? 너무 안 보여서.
침대 밑이 무서운가?
쓰레쉬 W 같은 경우에는 좀 그냥 눈에 잘 띄어야지 좋거든.
내가 있어서지.
가뜩이나 잘 이거 안 쓴단 말이야, 애들이.
처형되었습니다.
자, 여기서 이걸로 튀어, 와, 와, 와 해도 이제 잘하는 친구들은 물론 잘하지만 잘 못하는 친구들은 잘 안 타.
육체란 감옥일
안 타는데 잘 보이지도 않는다? 아, 이거는 좀 단점. 자, 이.
빙빙 돈다. 내가 미쳤다고. 그렇게 빙빙 돈다. 이쪽이야.
아, 재밌네요.
빙빙 돈다. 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?
이 타격감이, 이가 타격감이 좋다.
이쪽이야.
자, 궁. 이거 되면은 진짜 그 녹색 인간 쓰레쉬라 그래야 되는 거 아니야? 아니면 약간 식물 인간 쓰레쉬, 식물 쓰레쉬, 녹색 쓰레쉬, 어? 약간 자이라 녹색 쓰레쉬, 아, 나무 쓰레쉬, 소나무 쓰레쉬, 약간. <laughs>
육체란 감옥일 뿐.
왜 강철용인지는 살짝 갈고리가 생기죠?
불쌍한 길 잃은 영혼들.
자, 직스 때리러 가자.
빠져나갈 구멍은 없다.
자, 이거 떨어지는 거 약간 초록색, 약간 영혼석같이, 영혼같이 저렇게 떨어지는 거 보이시죠? 초록 알맹이 패시브.
가둬버려. 고뇌에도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.
아, 나.
죽음, 아니, 그렇게 쉽게는 안 되지. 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.
당신은 학살 중입니다.
내가 미쳤다고. 그렇긴 해.
아, 저거 이 떨어지는 영혼석이 이쁘다.
고뇌 아주 다양한 종류가 있지. 유언
당신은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침대 밑이 무서운 건 내가 있어서지.
<clears throat> 이거는 무난합니다. 예. 쓰레쉬도 이제 다른 거 멋있는 스킨들이 있잖아요. 스킨. 요거는 그냥 초록색 좋아한다. <laughs>
영혼이 대체 무슨 쓸모가 있지?
나는 진짜 초록색에 환장한다. 그러신 분들이 딱 사면 될 듯. 이거 강철용 쓰레쉬 아니야. 녹색 쓰레쉬. 약간 녹색지대. 네, 녹색지대 쓰레쉬. 그러니까 초록색 좋아하면 사세요. 그린 벨트 지역. 약간 소환사의 협곡을 그린벨트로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 요거 사시기 바랍니다. 강철용 쓰레쉬였습니다.